찬송가 오백사십 장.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영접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하여 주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아갈 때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친근합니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을 측량할 자 없으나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십자가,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내가 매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시편 팔십팔 편 일 절부터 구 절까지만 보겠습니다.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었사오니 나의 기도가 주 앞에 이르게 하시며 나의 부르짖음에 주의 귀를 기울여 주소서. 무릇 나의 영혼에는 재난이 가득하며 나의 생명은 스올에 가까웠사오니 나는 무덤에 내려가는 자같이 인정되고 힘없는 용사와 같으며 죽은 자 중에 던져진 바 되었으며 죽임을 당하여 무덤에 누운 자 같으니이다. 주께서 그들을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시니 그들은 주의 손에서 끊어진 자니이다. 주께서 나를 깊은 웅덩이와 어둡고 음침한 곳에 두셨사오며 주의 노가 나를 심히 누르시고 주의 모든 파도가 나를 괴롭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내가 아는 자를 내게서 멀리 떠나게 하시고 나를 그들에게 가증한 것이 되게 하셨사오니 나는 갇혀서 나갈 수 없게 되었나이다. 곤란으로 말미암아 내 눈이 쇠하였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매일 주를 부르며 주를 향하여 나의 손을 들었나이다. 아멘. 아멘. 여기 오늘 시편 팔십팔 편 말씀 제목에 보면 고라자손의 찬송시 곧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인도자를 따라 마할랏 르안롯에 맞춘 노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인지 궁금하시죠? 여기에 나오는 헤만이라는 사람은 다윗 때의 성가대 지휘자 중에 한 사람이었고, 여기 헤만의 마스길 이렇게 되는데, 마스길은 뭐냐면 이런 겁니다. 여러분이 기도를 하다가 보면 어떤 날은 기도를 그 다음 제목 이렇게 나가지 않고 한 가지 기도에 딱 꽂혀갖고 계속 이렇게 집중적으로 한 기도에 머무를 때가 있죠. 계속 기도할 내용들은 많이 생각을 해두고 있었는데 계속 한 가지만 사로잡혀서 기도를 드리게 되는데, 이거는 중언부언하는 기도와는 달리 집중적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깊이 빠져들어가서 기도를 하다가 어느 순간에 딱 감동이 오를 때, 아, 기도가 이렇게 막 풀어지는 느낌, 이렇게 막 풀려나가는 이렇게 느낌이 들 때가 있고, 마음속에 아, 이 기도가 응답되겠구나, 막 이렇게 감동이 막 소름이 쫙 오면서 아, 응답이 오겠구나, 이렇게 확신이 드는 그런 때가 있어요. 그때부터는 기도가 감사의 기도로 바뀌게 되는 이런 게 있습니다. 그렇게 계속되는 기도, 똑같은 기도를 계속하게 되는 기도의 내용을 기록한 것이 바로 마스길입니다. 마스길. 그러니까 에스라인 헤만의 마스길. 헤만이라는 사람이 기도를 하는데 계속 한 가지 기도. 찬양도 하다 보면 한, 한 가사에 딱 꽂혀갖고 거기만 자꾸 반복을 하게 되는 때가 있어요. 그럴 때가 말하자면 마스길 같은 거예요. 그 다음에 마할랏 르안롯에 맞춘 노래라고 그랬는데, 마할랏 르안롯이라는 이름은 이거는 뭐냐면 슬픔이나 질병 중에 있는 자를 위해서 연주할 것이다. 말하자면 요즘으로 말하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혹시라도 이제 친지들이나 사랑하는 사람들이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걸려서 격리되어 있다. 또는 확진자로 예, 그 판정이 났는데 뭐 어쨌거나 이렇게 여러 가지 어려움 가운데 빠져서 격리되어 있는 사람, 또는 한 걸음 더 나아서 또 사망했다는 소식을 들을 때 얼마나 마음이 아픕니까? 그러면 격리되어 있는 사람, 확진자 그들을 위해서 집중적으로 막 이렇게 기도하는 거, 기도하고 또 연주하는 거, 찬양을, 시편 찬양을 연주할 때 그런 사람을 집중적으로 생각하면서 기도하는 이런 것을 마할랏 르안롯, 마할랏 르안롯에 맞춘 노래, 그것은 질병당한 사람이나 어려움에 처한 사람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찬양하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오늘 이 시편 말씀을 통해서 그렇게 극도로 곤고하고 고통 가운데 빠져 있을 때 우리는 어떻게 기도해야 할 것인가 하는 것을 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시편 기자가 주야로 하나님께 부르짖어 기도한다고 하면서 매일매일 하나님을 부르면서, 주를 부르면서 두 손을 높이 들었다. 구절에 보면 나의 두 손을 들었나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두 손을 높이 드는 경우, 손을 높이 드는 경우를 몇 가지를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아는 사람을 길에서 저 길 건너편이나 이렇게 만나면 아, 반갑다고 이렇게 손을 흔들잖아요. 그러니까 반갑고 기뻐하면서 환영할 때 이렇게 손을 흔들어주고, 또는 어떤 약속이나 서약을 할 때 무슨 중요한 임직을 받는 사람들 앞에 와서 선서하고 뭐 법정에 설 때 선서할 때 손을 높이 드는 그것도 손을 들어서 표시를 하는 것이고, 또 전쟁을 하다가 우리가 졌다, 항복한다 그러면 두 손을 이렇게 들잖아. 항복 이렇게. 근데 승리를 해도 두 손을 높이 드는, 야 이겼다 <laughs> 이렇게. 예, 항복할 때도 두 손을 들고 승리했을 때도 두 손을 높여서. 그러니까 사람이 손을 높이 든다는 것은 어떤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손을 들었다가 불행해진 사람도 있고 또 손을 들어서 큰 복을 받은 사람들이 있죠. 창세기 삼 장 이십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는 말씀에 나오는데, 그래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볼 때 아담과 하와가 그들의 손을 들어서 선악과를 따먹었더니 하나님이 금하신 그 선악을 알게 하는 과실의 열매를 따먹은 일에 대해서 그것 때문에 온 인류에게 크나큰 저주를 가져오는 그런 역할을 했잖아요. 손을 들어야 할 때가 있고 손을 들지 말아야 할 때가 있는데, 사무엘상 이십육 장 구 절에 보면 다윗의 신하 아비새가 사울이 잠든 틈을 타서 죽이려고 했더니 다윗이 죽이지 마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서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시겠느냐? 그런 말씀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종을 손을 들어서 해할 수 없다라고 다윗이 그 아비새의 손을 금했을 때 하나님은 다윗의 그런 모습을 좋게 여기셔서 나중에 다윗을 크게 높여주시는 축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육 장 육 절에서는 수레에다가 여호와의 법궤를 하는데 앞에 소가 가다가 벌떡하니까 이게 여호와의 법궤가 막 쏟아지려고 하니까 그걸 붙잡겠다고 웃사가 그걸 딱 붙잡는 바람에 직사를 해버립니다. 성스러운 여호와의 법궤를 본인의 의도는 떨어지지 않게 막으려고 했지만 하나님의 거룩한 것을 잡을 수 있도록 허용이 된 사람은 제사장밖에 없는데, 그래서 그렇게 했을 때 사람이 자기 손을 함부로 들어서 만진 것에 대해서 하나님은 즉사하게까지 하셨다. 어떻게 보면 어휴 너무 하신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지만 하나님은 손을 들어서 범죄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한 반응을 보이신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에 나오는 이런 모든 것을 참고해서 볼 때 우리가 손을 들 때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 하나님께 감사하는 일, 이런 일에만 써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구체적으로 두 손을 든다는 것은 무슨 의미인가? 첫째로 우리가 두 손을 들 때는 언제냐면 기도할 때, 기도할 때입니다. 오늘 일 절에서 보니까 여호와 내 구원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야로 주 앞에서 부르짖어 싸우니 그랬습니다. 우리가 두 손을 드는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부르짖어 기도할 때, 일반적으로 기도를 보통 뭐 이렇게 하지만 막 감동이 오고 굉장히 중대한 기도를 하고 꼭 들어주셔야 됩니다 할 때는 두 손을 높이 들고 부르짖어 기도하잖아요. 오늘 이 시편 팔십팔 편은 이 시인의 고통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영혼은 곤란이 가득하고 생명은 음부에 가까웠고 무덤에 내려가는 자 같은 신세가 되었고 마치 깊은 엉덩이에 깊은 어두운 곳 음침한 데 거하는 것과 같고 거센 파도가 치고 아는 자들은 모두 떠나갔고 기력은 다 쇠하였고 눈이 쇠하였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근데 마지막 절에서 구 절에서 두 손을 높이 들어 하나님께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잘 나갈 때는 내 주변에 사람들이 많습니다. 친구도 사랑도 다 이렇게 따르는데 내가 잘 안 될 때는 절친했던 친구도 마음을 주고받았던 그런 사랑도 다 떠나가는 법인데 앞뒤가 막히고 침울하고 낙심한 가운데 있을 때 다윗은 기도했다는 거예요. 참 사람들의 모습이 너무 얄팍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권력을 잡은 것 같고 뭐가 가진 거 있을 때는 사람들이 우르르 몰려드는데 그게 아니다라고 딱 판정이 나는 순간에 그냥 다 떠나가 버리는, 이게 정말 우리 인간들의 모습인가 참 실망스러울 때가 많습니다만, 이렇게 앞뒤가 다 막히고 막 이럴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오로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일밖에 없는 거예요. 기도는 사람의 상상력을 초월하는 능력의 역사가 나타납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에 보면 르비딤 골짜기에서 아말렉 군사와 대전을 하는데 우리가 잘 아는 사건이죠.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손을 높이 들고 막 있으면 전쟁에서 여호수아가 아래서 이기는데, 모세가 손이 피곤하다고 손이 막 이렇게 내려오면 또 패배하고 막 후퇴하고 막 이럽니다. 지경에 처했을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막 기도를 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왜 우리의 기도를 안, 안 들어주시겠어요? 모세가 그렇게 힘들어하니까 옆에 아론과 훌이 와서 또 팔을 받쳐갖고 같이 막 했더니 결국은 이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합심해서 손을 높이 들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고 할 때 우리 하나님은 그걸 우리의 승리로 이끌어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람이 배가 부르고 풍성할 때는 정말 신기할 정도로 기도가 잘 안 나오는 법이고, 배고프고 어려움에 처할 막다른 골목에 있을 때는 기도하지 말라고 해도 기도하게 되잖아요. 저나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지명해서 자녀로 부르신 귀한 존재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긍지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요구할 것 당당하게 자녀로서, 하나님 저를 자녀 삼으셨다면서요. 제 기도 좀 들어주세요 하고 당당하게, 그러나 당당하면서도 겸손하면서 적극적으로 열정을 가지고 하나님께 두 손을 높이 들어 기도함으로 응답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두 손을 높이 드는 첫 번째 의미는 기도한다는 의미고, 두 번째는 항복한다는 의미가 아주 중요합니다. 전쟁에서 졌다고 할 때 항복합니다. 두 손을 들듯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 저는 이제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께 충성을 다짐합니다. 막 이렇게 하면서 복종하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하는 뜻으로 두 손을 높이 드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 앞에 불순종했을 때는 그들에게 저주가 항상 임했었고, 순종했을 때는 놀라운 축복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교만함을 버리고 또 인간의 모든 수단과 방법 다 던져버리고 오로지 하나님 앞에 항복하는 자세로 순종하면서 하나님 앞에 충성을 다짐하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때 일단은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에 평강을 주세요. 마음이 편합니다. 우리 마음에 담력이 생기고요. 우리의 영혼은 날아갈 것 같이 자유를 누릴 수 있게 됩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고자 할 때는 때로는 인간의 지식, 인간의 경험으로는 계산이 좀 안 맞는 것 같아도 우리는 항상 하나님 앞에 두 손을 높이 들고 항복하고 순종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두 손을 높이 든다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는 뜻입니다. 우리 성도의 삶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드릴 때, 그럴 때 존재의 가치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그들의 찬양을 얻기 위함이다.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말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해야 되겠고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은 우리의 손을 붙들어 주시고 기뻐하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디모데전서 이 장 팔 절에 그의 자녀들이 거룩한 손을 들기를 원하신다 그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사방을 둘러봐도 마음 편한 구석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많은 성도님들이 곤고한 때를 만나서 번민하고 그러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두 손 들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의 손은 항상 기도하는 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손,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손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신 말씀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우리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고 나를 자녀 삼으신 분이시기에 자녀들이 부모님들 앞에 나와서 이것저것 어려움을 호소하고 위로받기 원하고 또 능력받기를 원하듯이 저희들 하나님의 전에 나와서 어려움을 호소하면서 하나님, 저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필요합니다. 항복합니다. 두 손을 들고 나와서 기도하면서 결국은 승리의 두 손을 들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께서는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으로 오늘 나왔고 그 말씀을 오늘 들었사오니 저희들의 평생에 하나님 앞에 나올 때마다 두 손을 높이 들고 기도하는 성도님들 되어 우리 하나님의 예비하신 모든 사랑과 위로와 축복받아 누리는 우리 모두 되도록 축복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